저기 호판,
예, 전하.
내 분명 대동법을 실시할 방안을 마련하라 했을 텐데.
전하, 하루아침에 결수대로 세금을 부과한다면 지주들의 피해가 이루 말할 수가 없사옵니다. 그들 또한 백성이온데 어찌 차별을 두겠나이까?
땅 10마지기 가진 이에게 쌀 10섬을 받고 땅 한 마지기 가진 이에게 쌀 한 섬을 받겠다는 게 그게 차별이요? 백성들은 스스로 노비가 되고 내시가 되는 판에 기껏 지주들 쌀 한 섬 때문에 차별 운운한단 말이오. 도부장은 죄인을 대령하라. 저자는 강원도 현감으로 양민들에게 고리를 챙긴 관리요. 저자가 챙긴 고리를 어떤 놈한테 갖다 바쳤는지, 그걸 받아 처먹은 놈은 또 어떤 놈한테 갖다 줬는지 내가 저놈의 주리를 틀어 그 전모를 밝혀야겠소. 대신들 중 누가 저자의 고리를 상납받지 않았다 자신할 수 있어. 오판,
예.
공납을 독점하여 높은 고리로 이익을 취하는 자 즉각 엄단토록 하시오.
분부대로 거행하겠나이다.
형판,
예, 전하.
각 관아는 곡간을 열어 취한 쌀과 포목을 양민들에게 모두 돌려주도록 하시오.
예, 전하.
그대들에게 명하오. 대동법을 즉각 실천토록 하시오. 이를 방해하거나 어지럽히는 벼슬아치가 있다면 국법으로 엄하게 다스릴 터이니 모두 유념하고 실천하기 바라오.